이 원장 선생님이 우리한테 바라는 게 너무 많으신 것 같아. 아니 힙합이고 나발이고, 아니 병원에 환자만 제대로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나는 이해를 못 하겠어.
그래도 좋으신 분인 것 같긴 해요. 저번에 어떤 그 꼬질꼬질한 분이 왔었는데 치료비를 안 받으시더라고요.
저때 내가 본 환자도 그랬었는데? 자선사업가 뭐야? 대체 힙합이 뭐란 말이야?
아니 근데 제가 봐도 제정신은 아닌 것 같아요. 병원에 강아지 두는 것도 보면.
강아지 왜?
Loser 외톨이 Loser 외톨이 상처뿐인 머저리 못된 아저씨 상처뿐인 나 Come on dog.
나는 이 새끼 들락날락거리는 것도 이해를 못하겠는 사람이야. 앉아 이 새끼, 앉아 가서 앉아.
Got on that BB Simon belt. I feel so good. Come on.
너 때문에 이 새끼야 위아래층에서 지금 나일론 환자 받냐고 병원에.
What's good dog? We good?
멋있어.
나일론 뭐예요? 나일론? Nylon riding with the top off, matte black whip, your bitch giving me the top row. Check my drip, I got the BB Simon shine on. Check my flip, I'm on a different fucking time zone.
Fucking fucking 거리고 있는 이 새끼.
가끔 정상인가 봐요.
그게 바로 국힙이야.
쿠키.